시그니처 킬러 액션 킬잇.
아니 타이밍을 놓쳤어. 맞는 타이밍을.
잡고 여기서 살짝만 이렇게.
된다. 제가 돌렸어요.
홍정희 씨. 홍정희 씨 살렸대. 홍정희 씨 살려야 돼요, 가는데.
윤지 씨. 아니 홍정이를 왜 자꾸 찾아?
홍정희 씨. 홍정희 씨.
홍정이 아니라고 윤지혜라고.
윤지혜! 홍정이가 윤지혜!
윤지혜라고.
정신 차려 윤지혜.
오 좋다 좋다. 내가 홍정이.
네, 정석이요.
여기가 그나마 좀 여기가 그나마 키가 겁나 작아.
여기나 여기나.
아니 8cm 8cm.
아니 여기나.
8cm. 안녕하세요.
너무 위에 보고
저 이거 차 좀만 뒤로 해주시면 안 돼요? 조금만?
갑자기 내려와.
그건 너무하잖아. 아니, 내가 많이 갈 거니까. 희진이 차 꼭. 야, 난 지금 저 카메라가 제일 무섭다 지금. 이 모든 걸 다 담았어. 안 돼, 안 된다고. 사랑합니다.
조수다. 찍어주세요. 조각상 수연이거든요. 조각상 수연.
이슬, 이쁜 슬기, 아슬, 아름다운 슬기.
깍수.
깎지는 않았어요.
깎지 않았어요.
깎고 싶은데.
어디를?
더 이뻐지게. 이렇게.
오케이. 오케이. 아, 언니 한 번만 해주세요. 오케이.
어우 청아해.
수고하셨습니다.
시그니처 킬러 액션 킬잇.